평생을 살아오면서 같은 문제가 반복된다고 느낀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운명이 아니라 반복되는 실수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모르고 되풀이하는 선택들이 불행을 만든다고 말입니다. 육십 년을 살아오신 여러분이라면 이 말의 무게를 아실 겁니다. 오늘은 공자가 밝혀준 불행의 다섯 가지 원인과 그로부터 벗어나는 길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공자는 일찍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행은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쌓인 결과라고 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불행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쌓이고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결국 불행이 됩니다. 물이 조금씩 떨어져 바위를 뚫듯이 잘못된 선택이 쌓여 인생을 무너뜨립니다. 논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화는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되고 복도 작은 것으로부터 쌓인다고 말입니다. 큰 불행도 처음에는 작았고 큰 행복도 처음에는 작았습니다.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지 아느냐고 말입니다. 문제를 만든 마음가짐을 바꾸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비슷한 사람과 다투고 비슷한 문제로 괴로워하고 비슷한 후회를 반복하지 않으셨습니까? 상황은 달라 보여도 근본 원인은 같습니다. 공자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행동도 바뀌지 않고 행동이 바뀌지 않으면 결과도 바뀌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하셨을 겁니다. 이번에는 다르게 하리라 다짐했지만 결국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고 같은 선택을 했던 순간들 말입니다. 이것이 불행이 반복되는 이유입니다. 공자는 불행의 뿌리가 밖에 있지 않다고 봤습니다. 운이 나빠서, 세상이 불공평해서, 남이 나빠서 불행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어떤 것 때문에 불행하다고 봤습니다. 그 어떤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반복되는 실수입니다. 알면서도 고치지 못하는 습관, 알면서도 되풀이하는 선택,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는 태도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세 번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성장하지 못한다고 말입니다.
첫 번째 큰 실수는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공자는 이것을 성찰의 부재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뭔가 잘못되면 항상 남 탓을 합니다. 자식 탓, 배우자 탓, 세상 탓을 합니다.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고 모든 게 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자기에게서 원인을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원인을 찾는다고 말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식과 사이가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말합니다. 요즘 젊은 것들이 버릇이 없어서 내가 그렇게 키워준 게 억울해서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한 번이라도 자기를 돌아봤을까요? 자식이 어릴 때 내가 어땠는지, 내가 한 말이 상처가 되지 않았는지, 내가 보인 모습이 본보기가 되지 못했는지 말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먼저 자기를 돌아보라고 말입니다. 문제의 반은 항상 내 안에 있다고 말입니다. 육십 년을 살아오시면서 돌아보십시오. 불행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정말로 전부 남 때문이었습니까? 내 선택은, 내 말은, 내 행동은 잘못이 없었습니까? 성찰이 없는 삶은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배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잘못을 모르니까 고칠 수가 없습니다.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못을 알고도 고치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잘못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잘못을 알지도 못한다면 어떻게 고치겠습니까? 자신을 돌아보는 습관이 없는 사람은 평생 제자리입니다. 나이만 먹었지 마음은 여전히 어립니다. 육십이 되어도 칠십이 되어도 같은 문제로 괴로워합니다. 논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침에 잘못을 깨달으면 저녁에 고쳐도 늦지 않다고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하면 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관계가 무너지고 관계가 무너지면 불행해진다고 말입니다. 두 번째 큰 실수는 감정 조절을 못하는 것입니다. 특히 분노, 비교, 서운함이 불행을 키웁니다. 먼저 분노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를 옮기지 말라고 말입니다. 한 사람에게 받은 화를 다른 사람에게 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은 이걸 못합니다. 밖에서 받은 화를 집에 와서 풉니다. 배우자에게, 자식에게, 심지어 손주에게까지 화를 냅니다.
화를 내고 나면 후회합니다. 왜 그랬을까? 내가 왜 저랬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또 같은 상황이 오면 또 화를 냅니다. 이것이 반복되는 불행입니다. 다음은 비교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이 평화를 앗아간다고 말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비교는 멈추지 않습니다. 누구네 자식은 잘 됐는데, 누구네 집은 크다는데, 누구는 손주가 몇인데 하며 비교합니다. 비교할수록 불행해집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자기 길을 가고 소인은 남의 길을 부러워한다고 말입니다. 남은 남이고 나는 나입니다. 그런데 비교하는 마음은 이것을 잊게 만듭니다. 그 다음은 서운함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운한 마음을 붙잡고 있으면 결국 자기만 괴롭다고 말입니다. 자식이 자주 안 온다고 서운하고 연락 안 한다고 서운하고 챙겨주지 않는다고 서운합니다. 그 서운함을 계속 쌓아둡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만나도 편하지 않습니다. 서운한 마음이 얼굴에 나오고 말투에 나오고 행동에 나옵니다. 자식은 그걸 느낍니다. 그래서 더 오기 싫어집니다. 악순환입니다. 공자는 감정 다스림을 평생의 수련이라고 봤습니다. 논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칠십이 되어서야 마음대로 해도 법도를 넘지 않았다고 말입니다. 공자조차 칠십이 되어서야 감정을 완벽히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노력은 해야 합니다. 안 하면 평생 감정의 노예로 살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정 관리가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는 관계가 몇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감정 조절 못해서 그 몇 안 되는 관계마저 잃으면 외로워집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욕심이 많으면 걱정도 많고 욕심이 적으면 평안하다고 말입니다. 세 번째 큰 실수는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더 가지려는 마음, 더 얻으려는 마음이 오히려 삶을 무겁게 만듭니다. 공자가 말한 절제란 무엇일까요? 필요한 것만 가지고 필요하지 않은 것은 버리는 것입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욕심은 줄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커지기도 합니다. 자식에게 욕심내고 손주에게 욕심내고 재산에 욕심냅니다. 자식이 이렇게 되기를 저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주기를 바랍니다. 내 말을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이것도 욕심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남에게 요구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자식에게도 배우자에게도 누구에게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재산에 대한 욕심도 있습니다. 더 모으려 하고 더 불리려 하고 자식에게 더 많이 물려주려 합니다. 그러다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투자 실패하기도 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이 가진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고 말입니다. 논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셔도 즐거움은 그 가운데 있다고 말입니다. 욕심이 많으면 항상 부족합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더 필요하고 더 갖고 싶고 더 아쉽습니다. 이것이 불행의 씨앗입니다. 반대로 욕심이 적으면 만족합니다. 있는 것에 감사하고 주어진 것에 기뻐하고 작은 것에도 행복합니다. 이것이 평안의 비결입니다. 공자는 중용을 말했습니다. 지나침도 부족함도 아닌 딱 알맞은 것 말입니다. 너무 많이 가지려 하지도 말고 너무 아끼지도 말고 적당히 가지고 적당히 쓰는 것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욕심을 줄여야 합니다. 더 채울 때가 아니라 비울 때입니다. 물건도 비우고 마음도 비우고 집착도 비워야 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떠난 사람을 붙잡으면 서로 고통스럽다고 말입니다. 네 번째 큰 실수는 관계에서의 집착입니다. 이미 떠난 사람을 붙잡고 상처 주는 사람, 곁에 머무르는 선택이 불행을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이가 나빠진 친구를 계속 생각합니다. 연락도 안 하는 사람을 그리워합니다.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원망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나간 일은 추궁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이미 끝난 관계는 놓아주라고 말입니다. 붙잡아봤자 아픈 것은 자기뿐입니다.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집착이 생깁니다. 자식이 독립했는데도 놓아주지 못합니다. 계속 간섭하고 계속 조언하고 계속 걱정합니다. 자식은 답답해하고 부모는 서운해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한다면 놓아주라고 말입니다.
진짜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 존중이고 간섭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말입니다. 상처 주는 사람 곁에 머무르는 것도 집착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무시하는 사람, 나를 이용하는 사람인데도 관계를 끊지 못합니다. 정 때문에, 의리 때문에, 오래됐다는 이유로 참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계속 상처를 주고, 계속 힘들게 하고, 계속 에너지를 빼앗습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를 해치는 관계는 끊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착한 것과 어리석은 것은 다르다고 말입니다. 과거의 사랑에 대한 집착도 있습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배우자를 못 잊어서, 헤어진 연인을 못 잊어서 평생 그 자리에 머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도 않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도 않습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은 자는 가고 산 자는 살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리워하되 집착하지 말고 기억하되 매달리지 말라고 말입니다. 관계의 집착이 불행을 만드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재를 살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매달려 있거나 변하지 않을 관계에 에너지를 쏟으면 지금을 살 수 없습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에 충실한 사람이 진짜 군자라고 말입니다. 다섯 번째 큰 실수는 지금의 삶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과거에 머무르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치는 태도입니다. 과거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가 좋았다고, 예전이 좋았다고 말합니다. 과거의 영광을 자랑하고 과거의 성공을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니 놓으라고 말입니다. 과거에 산다는 것은 죽은 시간을 살아가는 것과 같다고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과거의 실수를 못 잊습니다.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그때 저렇게 했더라면 후회합니다. 후회는 현재를 갉아먹습니다. 후회할수록 지금이 불행해집니다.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되나, 나중에 어떻게 하나 걱정합니다. 건강 걱정, 돈 걱정, 자식 걱정으로 오늘을 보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걱정해도 소용없다고 말입니다. 오늘을 잘 살면 내일도 잘 살게 되어 있다고 말입니다. 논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죽음을 바라는 게 아니라 오늘을 충실히 살라는 뜻입니다. 지금의 삶을 인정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내가 이 나이에 이것밖에 못했나? 남들은 다 잘 사는데 나만 이 모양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삶을 인정하는 것이 평화의 시작이라고 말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많이 가지지 못했어도 괜찮고 성공하지 못했어도 괜찮다고 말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것, 지금 내가 가진 것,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고 공자는 말했습니다. 과거도 미래도 아닌 현재를 살라고 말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야 비로소 진실이 보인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육십 대입니다. 돌아보면 보입니다. 젊을 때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는 선명하게 보입니다. 불행이 갑자기 온 게 아니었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쌓여서 온 것이었습니다. 그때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돌아보면 보입니다. 자식과 사이가 나빠진 것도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었습니다. 어릴 때 너무 엄격했던 것, 사춘기 때 이해하지 못했던 것, 성인이 되어서도 간섭했던 것들이 쌓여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건강을 잃은 것도 갑자기가 아니었습니다. 젊을 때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운동 안 하고 밤늦게 자던 것들이 쌓여서 지금 이렇게 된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것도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었습니다. 절약하지 않고 계획 없이 쓰고 허황된 투자를 한 것들이 쌓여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때 보이지 않던 것이 늙어서야 보인다고 말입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안다고 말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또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불행을 줄일 수 있었던 선택들이 보입니다. 그때 화내지 않았더라면, 그때 비교하지 않았더라면, 그때 욕심내지 않았더라면 말입니다. 후회가 밀려옵니다. 왜 그랬을까? 왜 몰랐을까? 왜 안 했을까 하는 후회 말입니다. 그런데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후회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다르게 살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행에서 벗어나는 길은 자기 자신을 닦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공자가 평생 강조한 것이 수신입니다. 수신이란 자기를 닦는다는 뜻입니다. 몸을 닦고 마음을 닦고 행동을 닦는 것입니다. 어떻게 마음을 닦을까요? 매일 자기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공자는 하루에 세 번 자기를 돌아봤다고 했습니다. 오늘 내가 한 일이 옳았는지, 말이 적절했는지, 행동이 바랐는지 반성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 나는 어땠는지, 누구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는지, 후회되는 말은 없는지 돌아보세요. 잘못한 게 있으면 인정하세요. 내일은 고치겠다고 다짐하세요. 이것을 매일 반복하면 조금씩 나아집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변화가 됩니다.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을 하라고 말입니다. 화가 나려고 할 때 잠시 멈추세요. 숨을 깊이 쉬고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비교하려는 마음이 들 때도 멈추세요. 남은 남이고 나는 나라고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떠올리세요. 욕심이 생길 때도 멈추세요. 정말 필요한 건지 그냥 갖고 싶은 건지 구분하세요. 필요하지 않으면 내려놓으세요. 공자는 작은 습관의 힘을 믿었습니다. 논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말입니다. 큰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세요. 매일 저녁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매일 화를 참는 연습을 하세요. 매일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에는 힘듭니다. 익숙하지 않고 불편하고 잘 안 됩니다. 그런데 계속하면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자연스러워지면 삶이 바뀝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육십 년을 살아오셨습니다. 많은 실수를 하셨을 수도 있고 많은 후회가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불행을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부터 다르게 선택하면 됩니다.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하세요. 남 탓하던 습관을 멈추고 내 잘못을 인정하세요. 처음에는 부끄럽고 힘들지만 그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화가 나려 할 때 참으세요. 비교하려 할 때 멈추세요. 서운해하려 할 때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욕심을 내려놓기 시작하세요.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인지 생각하세요. 많이 가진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집착을 놓기 시작하세요. 떠난 사람은 보내주고 상처 주는 사람은 멀리하세요. 자식도 재산도 과거도 집착하지 마세요. 현재를 살기 시작하세요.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지금 여기에 있는 것에 감사하세요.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은 정리와 평온의 시간이라고 말입니다. 더 쌓을 때가 아니라 비울 때이고 더 채울 때가 아니라 누릴 때라고 말입니다. 남은 인생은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남을 위해 살지 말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사세요. 남을 기쁘게 하려 하지 말고 여러분이 평안하세요. 새로운 선택을 하세요. 오늘부터 다르게 사세요. 작은 변화라도 시작하세요. 그것이 쌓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행은 운명이 아니라 선택이고 행복도 운명이 아니라 선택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육십 년을 살아오시면서 많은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는 좋은 선택도 있었고 나쁜 선택도 있었을 겁니다. 그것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돌아보면 후회되는 선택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 다르게 했더라면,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것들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라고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불행을 만드는 다섯 가지 실수를 기억하세요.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것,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것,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는 것, 관계에 집착하는 것, 현재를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이 실수들을 반복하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려 노력하세요. 완벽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나아지면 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완벽하지 않지만 계속 나아진다고 말입니다. 소인은 변하지 않지만 군자는 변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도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 불행을 반복하지 않고 평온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남은 인생이 평안하고 맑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여러분을 행복으로 이끌기를 바랍니다. 불행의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는 행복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지혜를 나누는 힘이 됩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